안녕하세요. 또 오늘은 내가 그 실방을 하면서 제 입장을 좀 말씀을 드리고 대한민국에 있는 사설보호소들의 운영 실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한테 그런 부분을 좀 알고 계시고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다 부탁을 좀 드리고 싶어요. 사설보호소 운영 시스템에 대해서 좀 잠깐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2003년도에 사설보호소를 처음에 시작하면서 한 10년 동안은 애견위탁을 해서 거기 나오는 수익금 가지고 유기견들을 이제 적게는 150마리, 많게는 480마리까지 돌보면서 번식장에서 나오는 폐견애들을 구조해가지고 보호하다가 또 서로 그 연대해서 도움을 주는 유기동물 입양 봉사 카페 친구들하고 같이 연대를 해가지고 아이들을 계속 입양 보내고 또 구조하고 그렇게 활동을 했었는데, 2011년도에 여기 지금 내려온 이곳에 이제 땅을 딱 매입을 하면서 처음 후원계좌라는 걸 열었어요. 후원계좌라는 걸 열어가지고 여러분 많은 분들의 그 도움을 받아서 여기에다가 이제 신축을 해놓고 이제 이전을 했는데, 지금 이곳이 애견 호텔을 운영할 수 없는 토지들이라는 얘기죠. 근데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사설보호소들 위치들이 다 거의 다 똑같아요. 영업행위를 할 수 없는 뭐 지역이나 토지나 이런 데 지금 사설보호소들이 거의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래요. 저는 아무리 내가 좋은 일을 하고 동물들을 위해서 활동을 한다 할지라도 대한민국 법이 아무리 악법이라 할지라도 그 법을 어기면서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 우리들은 동물들을 살리는 활동을 해야 되는 거고 또 선한 활동을 하기 위해서 그 법을 어기면서까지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우리가 떳떳하게 정부에다도 요청할 수 있는 건 요청을 하고 또 지자체에다가 싸워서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지. 자기네들은 위반해 가면서 법을 어겨가면서 동물보호단체는 법을 어겨가면서 왜 우리들 보고 이거를 법을 만들어서 그 안에서 하라고 하느냐, 그리고 왜 법을 만드느냐, 이런 항의를 들으면 우리가 대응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사실 그 법 테두리 안에서 하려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어려움이 많아요. 그래서 2017년도 12월 정도 돼가지고 민원을 받았어요. 그때 이제 불법 건축물로 민원을 받아가지고 견사 다 뜯어내고 다시 허가 받아서 다시 신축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다시 운영을 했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2017년도에 저희들이 그 법을 다시 개정을 하면서 위탁관리업을 그 등록제로 집어넣었잖아요. 이제 등록제로 집어넣고 났는데 보니까 나중에 이제 이 위탁관리업 등록, 지자체에다가 구청에다가 등록을 하고 갔는데 통과가 안 되고 몇 주 있다가 연락이 온 거예요. 대표님, 그 다른 게 아니고 그 지역이 절대 농지이기 때문에 축사 허가는 나는데 영리를 목적으로 해서 영업행위를 하는 애견 위탁관리업은 등록 허가가 안 납니다. 농지관리과에서 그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동물보호법 개정한다고 죽어라고 뛰어다녀가지고 다 개정을 시켜놨는데 결국에는 제 발등에다 제가 제 스스로 내 손으로 도끼를 찍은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2019년도까지 유예기간이 2019년도까지라 영업을 하면서 그동안 들어와 있던 아이들 다 돌려보내고 또 카라 아이들을 위탁관리를 해줬었는데 카라 아이들이 더홈센터로 이제 다 가면서 애견호텔을 폐업을 했어요. 사설보호소들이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어요. 전에는 그러니까 이제 이 카카오톡이라는 것이 나오기 전, 단톡방이라는 것이 이제 형성이 되기 전, 그 전에는 사설보호소들이 이렇게 어렵지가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또 사설보호소에다가 많이 관심을 갖고 그 안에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많이 봉사나 기부나 후원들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이 카카오톡이라는 게 생기고 단체 톡방이라는 게 생기면서 봉사자들이나 활동가들끼리 자기들끼리 이제 모임이 생겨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해외 입양이라는 게 생기면서 구조해가지고 사설보호소나 이런 데를 거치지 않고 계속 자기들끼리 모금을 해가지고 또 애들 치료해가지고 해외로 입양을 보내요. 그런 활동들은 이제 계속 이어져 나오다 보니까 사실 현재 있는 사설보호소는 관심의 대상에서 벗어나 버린 거예요. 근데 제가 겪어보니까 저는 이제 뭐 저는 그 기자회견 내려갔을 때, 집회 내려갔을 때 이제 그 KBS 방송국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그 억지로 무슨 뭐 애들 구조하는 과정이나 뭐 이런 영상을 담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뭐 이렇게 짜맞추기식 해가지고 각본 짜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 나 안 한다. 그리고 지금 우리 현 상황이 아이들을 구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어느 활동가들이 이제 대부님은 그래서 힘들다는 거예요. 자꾸 노출을 시켜야 된다는 거지. 그런데 참 그 행강대부라는 사람이 좀 답답한 사람이 고지식하게 아이들만 잘 돌보고 아이들이 편안하게 생활하게 해주면 많은 사람들이 같이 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게 얼마나 우습냐면요. 저쪽 위에 그 구견사에서 구행강집에서는 저도 뜬장에서 애들을 보호를 했어요. 너무 좁아가지고 개체수는 많고. 그리고 번식장 애들을 구조를 해가지고 구조를 해서 폐견들을 구조를 해서 치료를 해서 거기서 보호를 하다 보니까 일단은 사람들 시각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막 열악하고 불쌍해 보이는 거예요. 일주일이면 막 네다섯 마리씩 입양이 나갔어요. 여기 새로 건축을 해서 이사를 왔을 때, 근데 여기로 내려와 갖고는 아이들이 입양을 못 가는 거예요. 마당에서 실내에 들어가서 자고 마당에 나와서 놀고 이런 과정을 계속 애들이 하면서 좀 애들이 막 활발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표정도 밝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아이들보다 더 불쌍한 아이들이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지자체 보호소에서 안락사되는 애들을 구조를 해서 치료해갖고 입양을 보내더라고요. 사설보호소는 여러분들의 눈길과 관심이 멀어지면요, 그 아이들은 학대를 받는 아이들 수준으로 될 수가 있고요. 또 그 사설보호소를 운영하는 사람은 애니멀 호더 쪽으로 갈 수가 있어요. 사람이라는 게 자기 그가 하고자 하는 의지나 이런 것이 소멸이 되면 될수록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관심이 점점 놔지게 돼요. 그러다 보면은 그 아이들 관리도 잘 안 되고 또 그 사람도 실의에 빠져가지고 아이들을 잘 안 돌보게 되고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거를 하면서 굉장히 답답한 게 뭐냐면, 아이들을 구조를 했어. 우선 임보처가 없고 임시보호할 데가 없으면 사설보호소를 활용을 하세요. 단 사설보호소를 활용하는 방법이 어떤 거냐면, 사설보호소에 있는 아이들을 먼저 입양을 보내주세요. 집밥 먹을 수 있게. 입양을 보내주시고 거기에 빈자리가 나오면은 불쌍한 아이들 구조를 해서 거기다가 또 데려다 놓고 또 케어를 해서 입양을 보내주시고, 이렇게 해서 그걸로 선순환으로 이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사설보호소는 그런 시설이 되고 그렇게 이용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2015년도에 제 카카오스토리에다가 글을 올려놓은 것이 있어요. 나는 사설보호소 감옥소 소장이다. 무기감옥소 소장이다. 그 사설보호소에서 아이들이 좀 편안하고 좀 이렇게 생활하는 것처럼 보이고 관리가 잘 되는 것 같이 보이면은 그 아이들을 입양을 보내려고 생각들을 안 해요, 봉사자들이. 그리고 봉사를 하고 가면서 다음 주에 또 보자 이렇게 하고 가요. 그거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 달에 오거나 그 다음 주에 왔을 때 그 아이가 그 자리에 없어야 되는 거예요. 사설보호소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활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에 있는 사설보호소 소장들이요, 만약에 100명이라면 90명은 스스로가 가서 어디 가서 구조를 못해요. 일단 100마리, 100마리, 150마리가 넘어가면은 본인이 나가서 스스로 구조를 하오지는 않아요. 그렇다면은 그 사설보호소를 제대로 운영할 수 있게끔 도와주면서 그 사설보호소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돼요. 사설보호소 가가지고 소장님 저 아이 좋은 가정 찾아주게 제가 입양을 한번 추진하겠습니다. 아, 쟤는 뭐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이거는 사설보호소 자격이 아니에요. 그거는 애니멀 호더예요. 많은 사람들이 욕을 할지 모르지만 저희 행강 유기견 보호소에는 입양비가 없습니다. 책임비가 없어요. 입양 책임비가 없어요. 대신에 여기 와서 봉사하고선 아이들하고 봉사하면서 이렇게 눈에 딱 꽂힌 아이들 입양 신청하면 입양 보내줘요. 누구든지 와서 입양을 신청을 하면은 그 사람은 봉사 한 번만 참여해가지고 하게 되면은 입양을 해갈 수가 있어요. 왜? 입양비 7만 원이요? 입양비 10만 원이요? 7만 원, 10만 원 때문에 그 아이가 버려지고 안 버려지고 하지 않아요. 내가 그 뭐 중성화비 미리 10만 원을 받고 중성화 하면은 돌려준다? 그 10만 원 때문에 중성화하고 안 하고 안 해요. 모든 생명에 돈하고 결부시키지 마세요.
아이들을 돕기 위해서는 선한 마음으로 도와야 되고, 또 사설보호소를 지원을 할 때는 사설보호소 선한 마음으로 지원을 하셔야 돼요. 제가 이 동물권에서 싸움 난 거에 제일 처음 본 게 뭐냐면, 거기 봉사자들하고 봉사자들하고 소장하고 붙었는데 애들 사료 후원해 줬는데 왜 너 나가서 밥 사 먹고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보호소 소장이 정상적으로 잠을 자고 정상적으로 밥을 먹고 정상적으로 활동을 해야지 올바른 정신으로 올바르게 애들을 돌볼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래요. 사람들은 사설보호소나 동물보호단체하고 트러블이 생기면은 맨 마지막에 가서 꼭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내가 너 보고 후원했냐, 동물들 보고 후원했지. 그런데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 소장의 그 동물을 대하는 행동이나 마음이나 자세나 이런 걸 보고 후원을 했을 때 그 후원금이 동물들한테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동물을 보기 때문에 그 동물을 관리하고 있는 소장이나 그 단체를 돕는 거예요. 내가 내 스스로 못하고 있기 때문에 내 대신 그 활동을 하고 있는 그 소장이나 단체를 지원을 해서 지원한 것이 동물들한테 혜택이 돌아가게끔 하는 거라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그렇게 의문을 그렇게 안 하는 데들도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안 하는 데 있어요. 그러니까 후원하고 지원하고 하는 거는 올바른 곳을 찾고자 하는 노력이 필요한 거고, 그 올바른 곳을 찾아서 지원하는 사람들은 그 후원자들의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동물보호 운동을 하면서도 동물들한테 직접 그 혜택이 갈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저쪽에서 학대받고 있는 아이들만 구조해가지고 입양 보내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이왕이면 사설보호소 애들이 먼저 입양에 나가고 그 자리에 또 새로운 아이들이 들어와서 웬만큼 좀 뭐 사회와 적응이 된 다음에 또 입양이 가고 이런 시스템으로 좀 순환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뭐 캐치독 같은 경우, 뭐 학사모 같은 경우는 아직 젊으니까 본인들이 가서 직접 구조해가지고 직접 케어해서 직접 보낼 수 있어요. 근데 대한민국의 사설보호소 소장들 치고 나이 젊은 사람들 없어요. 또 그 사람들 본인들이 직접 다 할 수가 없어요. 근데 2017년도에 사실 제가 이제 동물유관단체협의회 이제 대표였는데, 그때 당시에 대한수의사회하고 서울수의사회, 경기도수의사회하고 다 MOU를 맺어놨어요. 사설보호소들이 중성화 수술을 지원을 받고 또 예방접종이나 이런 거를 갖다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그들과 굉장히 노력을 해서 지원을 다 해놨었어요. 해놨는데 해놓고 나서 사설보호소 어려운, 지금 그런 것이 필요한 사설보호소 말씀하세요 하니까 아무도 얘기를 안 해요.
아무도. 그래놓고 한쪽에서는 애들 중성화 수술해야 된다고 후원금을 모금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누군가 앞에서 나서서 뭔가를 해놓으면 그걸 활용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사설보호소도 똑같은 거예요. 사설보호소 소장들이 그 시설을 만들어서 운영을 할 때 그거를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는가를 동물보호활동가들이 고민을 해줘야 돼요. 같이. 사설보호소로 사설보호소 소장이 혼자 고민하고 혼자 운영하게 하면 안 돼요. 그러다 보면은 그 안에서 본의 아니게 피부병도 생기고 뭐하고 해서 그 의도치 않은 동물학대가 이루어지고요. 방치가 일어나고 그런 상황이 생겨요. 사설보호소 하나에 최소한 동물보호활동가들 10명, 20명씩 붙어가지고 그 아이들 같이 케어해주고 관리해주고 사회화 훈련시켜서 입양 보내주고 또 새로운 아이들 구조해서 이렇게 하고 같이 모금하는데 같이 활동해주고 하면은 사설보호소도 정말 깨끗하게 투명하게 공개되면서 운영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실질적으로 현장에 나가서 동물보호 활동하시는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그런 거를 좀 부탁드리고 싶어요. 우리들이 동물들을 위해서 활용할 수 있는 건 그렇게 활용할 수 있는 건 활용을 하고, 또 후원금을 모아서 해야 되는 거는 후원금을 모금해 가지고 그 아이들한테 지원할 수 있는 방법은 또 지원을 하고 이렇게 해야지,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 뭐 중성화 비용이나 뭐 이런 것까지 굳이 후원금으로 다 활용할 수 이용할 수 있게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중에서도 지난번에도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중에서 그 어디 사설보호소가 열악한 데가 있어가지고 정말 중성화 수술이나 뭐 예방접종이나 이런 게 필요한 곳이 있으면은 알려주세요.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그거는 연결을 시켜 드릴게요. 이 수도권에는 경기도 수의사에서 해요. 또 지방권 같은 경우는 버동수에도 버려진 동물을 위한 수의사에서 하고요. 이렇게 이제 수의사 단체들 지금 그 봉사하는 단체들이 꽤 여러 곳이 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같은 그 나서서 활동하는 단체에서 그 추진해 나갈게요. 그거를 활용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세요. 활용을 하셔가지고 동물들한테 진짜 혜택을 돌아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뭐 사설보호소에 대한 그 말씀은 여기까지 좀 드리고요. 방송 중에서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면 좀 죄송한데 제 말이 100% 맞는 말은 아니에요. 제 말이 늘 100% 맞지는 않아요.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그 생각을 까딱 잘못할 수도 있고 고집을 부릴 수도 있고 내 주장만 할 수도 있어요. 100% 맞는 말을 한다고는 말씀하시지 마세요. 이게 언제든지 여러분들하고 소통할 그 마음의 준비는 돼 있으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면 뭐 전화로든 뭐 톡으로든 문의하시면 같이 논의하는 데 동참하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뭐 긴 시간 동안 그 잘 못하는 얘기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조금이라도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왕이면은 좀 같이 좀 논의하고 고민하고 그러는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러면 내일 모레 한 이틀 뒤에 한번 다시 한번 뵐게요. 고맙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